파트 투 시작합니다. 안녕.
네, 파트 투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 깊숙이 들어가 볼 것 같은데, 일단 이 얘기는 제일 중요한 축이 어떻게 보면 기차에서 만나서 사랑에 빠지게 되는 소환이라는 남자와 주인공인 훌리에타의 얘기라기보다는 그 사이에서 낳은 딸, 그렇죠? 그 딸과 엄마의 이야기처럼 보이죠.
그 딸과 엄마 그리고 훌리에타와 엄마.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모계에 관한 이야기처럼 보이기도, 아버지도 있긴 했었지만 그런 이야기들 집중적으로 좀 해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이 영화가 굉장히 여성 영화적인 특징이 있다.
음.
잘 생각해 보시면 이 영화 속에 등장하는 모든 남자는 다 수동적이에요. 과거에 사랑했던 자기 남편이었던 소환이라는 남자.
네.
그다음 지금 자기를 굉장히 믿어주고 옆에서 모든 걸 지지해주는 로렌조라는 남자도 영화의 첫 장면에서 포르투갈에 가자고 하고 그녀가 찬성을 하고, 그리고 이제 짐 싸, 짐도 다 싸고 그리고 떠나려고 하는데 어떤 일이 생기죠. 그러니까 여자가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사실은 나는 마드리드에 있겠다라고 할 때 상대방이 이유를 물어볼 때 묻지 말아달라고 하니까 안 물어보잖아요.
네.
¿Pero qué tontería es esa?
Sé que no te mereces esto, pero te ruego que no me hagas preguntas.
묻지 말아줘 그러니까 진짜 안 물어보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저걸 안 물어볼 수가 있지?
글쎄 말이에요.
하, 참 여자가 어떻게 저 남자를 구워 삶았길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니 진짜 남, 그런 남자 만나서 그런 남자 만나야 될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좋은 사람인 것 같고.
아, 그게 근데 소극적인 남자의 모습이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제 이 영화 속에서 여성들끼리 관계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영화의 내용으로 보면 사실은 사이가 나빠, 나쁜 게 당연하다고 보이는 아바라는 여자가 있습니다.
어.
근데 둘의 사이가 너무 좋아요.
네, 네.
어떻게 보면 연적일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저기죠. 연적이죠.
연적이죠.
한국 정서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연적이죠.
뭐 스페인 정서에서도 연적일 거예요.
<laughs> 네. 아, 네네네네.
근데 <laughs> 네.
잡아야죠, 머리채. 네.
근데 아닙니다.
아니에요.
영화에서 어떻게 보면 어, 이 여자가 누리는 가장 큰 우정은 바로 아바와의 우정이라고 볼 수도 있고, 극중에서 결국은 임신을 하죠. 근데 임신하는 것들 남자보다도 아바에게 먼저 알립니다.
Estoy embarazada, Ava.
뭐 예를 들면 이런 부분들. 어, 기본적으로 이 영화 속에서 여성과 여성들이 사이의 관계는 이런 그 흔하디 흔한 멜로 영화에서의 관계하고 굉장히 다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맞아요. 그래서 약간 좀 보수적이신 분들은 <laughs> 이게 뭐야 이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럴 수도 있고, 이제 영화 내적으로도 근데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라는 건 참 수수께끼 같아서 알 수가 없어요.
네.
어떤 경우에는 이런 관계가 있을 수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얘기할 수 있는 것은 결국은 이 영화에서 제일 중요한 관계는 모녀 관계인 거죠. 이 모녀 관계는 어떻게 보면 사 대예요. 훌리에타의 엄마, 훌리에타, 훌리에타의 딸, 그 다음에 훌리에타가 낳은 또 다른 아이들이, 딸이 있죠.
네. 아, 그쵸.
그러니까 그 관계를 치면 결국은 사 대에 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 그 연장선상에서 이 영화를 이렇게 세로축으로 한번 보셔도 흥미로운 그런 부분들이 있죠.
진짜 사 대의 영화라고 하니까 아까 저희가 오프닝에서 했던 그 한 시간 반 안에 많은 스토리가 담겨 있다는 이야기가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글쎄 말이에요.
사 대 이야기가 여기 한 시간 반 동안 녹아 있어요.
네.
네.
글쎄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또 재밌는 건 영화 속에 이런 인물들이 이렇게 서로 겹친다는 건데, 이 인물이 왜 이렇게 중요하게 나오지? 별로 안 중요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되는 인물 중에 하나가 아빠예요. 아빠 얘기가 굉장히 중요하게 나오잖아요.
아빠. 네.
이 훌리에타의 아버지. 그 아빠의 이야기와 아빠의 또 다른 연인에 관한 이야기는 어떻게 보면 이 소환과 소환이 사랑하게 된 훌리에타와의 사이를 대비치는 서로 거울 같은 관계라는 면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맞아요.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네.
¿Y esta chica?
Esta es Ana, la chica de la que te hablé. Se ocupa de mamá, me echa una mano con la tierra.
만나게 된 계기가 사실상 똑같아요.
아내가 지금 아픈 상태고 외도를 통해서 만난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런 케이스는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주인공의 상황하고 똑같아서 사실은 이 아빠가 어머니가 아직 살아계신데도 불구하고 도와주는 여성과 저런 관계를 가진다는 거에 대해서 딸 입장에서는 너무 싫죠.
¿No le dices nada a mamá?
음.
그래서 아빠는 그걸 이해해달라고 말을 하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 딸인 훌리에타와 그리고 또 이 남자 주인공인 소환의 관계가 그렇죠.
똑같죠? 비슷하죠? 네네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야기를 앞뒤로 뒤집어서 서로 대비치게 하는 그런 것으로서 이야기가 굉장히 복합적으로 짜여져 있다. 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영화의 이야기가 굉장히 매력적인 이유는 서로 양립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서로 정반대되는 어떤 것들이 같이 굉장히 그것이 시각적이든 아니면 이야기의 모티브든 이런 것이 같이 이렇게 모여있는 것이 굉장히 매력적이다. 이런 얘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야기들이 막 촘촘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서도 이게 두 가지가 같이 있으면 안 되는데 이런 느낌. 영화 속에서 그런 대사도 잠깐 나오는데, 그렇게 바닷가 마을에서 갑자기 이전의 삶을 완전히 달리해서 이 남자를 위해서, 어부인 남자를 위해서 같이 이렇게 살게 되잖아요. 그럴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유와 구속감을 나는 함께 느끼고 있다. 이런 말을 하죠.
어.
자유롭기도 하고 해방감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전의 삶하고 완전히 다르니까. 근데 한 남자한테 또 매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구속감도 느끼죠. 이런 것식으로 서로의 어떤 다양한 감정들이 역설적으로 어, 같이 있다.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망했어요. 명대사로 구속감을 느꼈지만 자유도 느껴져서 찾아왔는데 딴 거 찾.
아, 그럼 이거 편집하면 됩니다.
네.
네, 그럼.
아니, 이거 나가도 돼요. 또 명대사 많이 찾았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아, 역시.
한 열 개 찾아왔어요. 네.
이안 사만, 뭐, B plan, C plan 다 있군요.
아, 이제 B 플랜으로 가야 돼요.
plan B, plan C.
네.
네, 다 맞추고 말 거야.
<laughs> 아니, 또, 아, 안 되는데.
<laughs> 네. <laughs> 네.
그만 얘기해요.
살짝 커닝을 해야지.
네.
네. 그리고 이런 것도 있죠. 영화 속에서 사실 베드 씬 아까 굉장히 잘 찍는다는 얘기를 파트 원에서 했는데, 그 멋진 베드 씬은 가만 생각해보면 그 직전에 죽음이 있었어요.
어.
첫 번째 그 베드 씬은 기차, 달리는 기차에서 벌어지게 되는데, 삼 부에서 자세히 얘기하겠지만 어떤 사람이 죽었어요. 그 전에. 그래서 그 죽은 사람에 대한 기억을 두 사람이 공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사실은 두 사람이 굉장히 뜨거운 관계를 가지는 장면이 나오고, 두 번째 결정적인 또 찾아가서 바닷가에서, 바닷가 마을에서 그 집에 찾아가서 관계를 갖게 되는데, 그 장면은 그 전날 아내가 죽었어요.
아.
그래서 장례식을 한 직후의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Me parece que llegas tarde. El entierro fue ayer.
이 영화 속에서 어떤 이런 서로 양립할 수 없는 두 가지, 예를 들면 하나는 죽음, 하나는 어떤 섹스라는 갖고 있는 어떤 굉장한 열정, 이 두 가지가 사실은 조합을 계속 이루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역설적인 쌍들을.
오, 그러네요. 기차에서 그 어떤 사람의 죽음으로 그날 관계를 가진 날 사실 딸 안티아가 생겼어요, 그날.
그렇죠. 죽고 나서. 그러니까 임신을 했죠.
네.
네. 어찌됐건 이런 장면들을 통해서 서로 다른 것들을 굉장히 접합시켜서 흥미롭게 보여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그런 것의 압권은 색깔. 이 영화에서는 작심하고 두 가지 색을 사용하고 있죠.
빨강 파랑. 네.
그렇습니다. 빨강 파랑인데 뭐 푸르죽죽하다라든지 불그스름하다든지 이러지 않고, 그렇죠.
네. 빨갛고 파래요. 아니, 쨍해요. 예.
그렇죠. 일단 이런 걸 왜 이렇게 쓰느냐? 첫 번째로 말할 수 있는 것은 이런 건 일종의 시각적인 액센트예요. 그러니까 영화의 리듬을 만드는 방식이 아주 여러 가지가 있겠죠. 특정한 대사를 반복하게 해서 리듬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중요한 순간마다 어떤 사람 조역 캐릭터를 계속 끼워 넣어서 그 사람이 나오면 리듬이 된다거나, 이런 식으로 영화에서 리듬을 만드는 방법, 편집이나 촬영으로 만드는 방법인데 여기서는 색깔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파란색과 빨간색을 집요하게 사용함으로 인해서 영화의 어떤 그 리드미컬한 액센트를 줘서 굉장히 즐겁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고, 더 중요한 것은 이미 시각적인 상징들을 이 영화가 굉장히 집요하게 쓰고 있다. 가만 보시면 파란색은 영화 속에서 네. 뭔가 어두운 과거가 들춰질 때, 뭔가 불안하게 자기가 몰랐던 과거의 비밀에 다가갈 때, 이럴 때 파란색이 집중적으로 사용돼요. 생각을 해보시면 처음 장면에서 짐을 싸고 막 이렇게 할 때 다른 것들은 다 색깔이 다른데 유독 파란 게 하나 있었어요. 뭔가 하면 봉투.
봉투요.
그 봉투 안에 보면 딸과 함께 찍은 사진이 있는데 딸과의 관계를 잊어버리기 위해서 엄마가 찢었죠. 그게 파랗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거리에서 베아트리스라고 딸의 옛날에 굉장히 친했던 절친을 우연히 만나게 되는데 그 여자로부터 어떤 얘기를 듣냐면 지금 딸이 실종된 지가 십이 년째 아니에요. 그런데 어떤 호수에 놀러 갔는데 거기서 어린 시절에 친했던 안티아를 만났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Hace justo una semana me encontré con tu hija en el lago Como.
¿Te encontraste con Antía?
Sí, imagínate.
그 순간 자기는 잊고 있었다, 이제는 딸이 필요 없다고 생각했는데 순식간에 그 과거가 소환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딸에게 이렇게 집착을 하게 되면서, 그리고 나서 한 일이 뭐냐, 그 딸이 다시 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 그 딸과 과거에 같이 살았던 마드리드의 그 아파트로 갑니다.
네.
근데 그때 그녀가 파란색 옷을 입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영화에서 중요한 시점마다 과거가 소환되거나 아니면 어떤 본인이 어찌할 수 없는 운명과 마주치거나 이럴 때는 파란색이 집중적으로 사용되고 있다. 반대로 빨간색은 어떻게 쓰고 있냐? 이 영화의 이제 또 하나의 주제가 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이 갖고 있는 생명력, 이런 것을 빨간색으로 집중하게 쓰죠. 영화의 첫 장면을 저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첫 장면을 보면 저는 커튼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음. 커튼이 바람에 마치 이렇게 불어와서 일렁이는 것 같이 커튼이 이렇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 카메라가 조금 더 지나게 되면 그 장면이 커튼이 아니고 그녀가 입고 있는 빨간색 옷이죠.
옷이에요.
네. 근데 사람이 가만히 앉아서 뭔가 작업을 하면 숨을 쉬잖아요. 그럼 숨을 쉬니까 이 옷이 얇으니까 그 옷이 마치 숨 쉬는 것처럼 보여지게 되는데 저한테는 심장처럼 보여요. 음. 붉은 심장처럼 보이고 그런 생명력으로 영화가 시작되고 있다라는 점을 분명히 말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렇죠.
케이크도 막 빨개요. 네.
십구 회 생일에 딸이 없는 상황에서 혼자 케이크에 불을 붙이게 되는데도 빨갛죠.
케이크 빨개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영화에서 더 흥미로운 건 이 두 가지를 같이 쓰는 방식입니다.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이 두 가지가 부딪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가장 대표적으로 영화 속에 나오는 과거의 첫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차죠.
네, 기차.
기차인데 그녀는 심지어는 스타킹까지 파랗고 웃도리도 파란 스웨터를 입고 있죠.
파래요. 예.
근데 의자는 빨갛죠.
시트가 빨개요. 네.
그런 상황에서 앞에 어떤 남자가 앉았는데 그 남자가 싫어가지고 식당 칸으로 피하게 되는데 식당 칸에 있는 바로 소환이라는 남자를 만나고 있는데 소환이 입고 있는 스웨터가 심지어 빨간색입니다. 그러니까 영화 속에서 파란색과 빨간색이 독립적으로도 중요하지만 같이 나오는 순간들의 그 얽혀있는 어떤 뭐라 그럴까요? 인간 삶의 어떤 뭐 딜레마일 수도 있고 그것 자체가 매력일 수도 있고 굉장히 안 좋은 걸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굉장히 역설적으로 얽혀있는 시각적인 상징으로 보여준다. 가장 대표적인 장면은 그 기차에서 만나는 첫 장면, 또 한 가지는 죽었는지 살았는지 왜 떠났는지도 알 수 없는 딸이 처음으로 보내온 생일 카드를 생각해 보세요. 그 생일 카드를 딱 꺼내는 순간 펼치는데 위에 꽃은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밑에 받침대는 파랗게 되어 있죠.
쓰리디 카드. 네.
이 두 가지를 계속 같이 쓰면서 서로 역설적인 것들을 시각적으로 모아서 보여주는데 이것은 이 영화의 엔딩하고도 굉장히 관련이 있다. 엔딩에 나오는 차 색깔을 생각해 보시면 파란색이죠.
아, 파래요?
네, 중간에 한번 차가 똑같이 질주하는데 그때 피레네 산맥으로 가는 차를 보시면 빨갛죠.
그 뭐 또 하나 얘기해 드릴까요?
네네.
그 장면 또 캐치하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소환이 결혼하고 나서 이제 바다로 나갔는데 어, 폭풍우 때문에 약간 좀 행방을 몰라서 걱정하고 있는 훌리에타가 바다를 바라보면서 입고 있는 가운색이 빨개요, 또.
음. 네네. 네. 더 그런 식으로 한 가지 또 중요하게 또 덧붙인다면 두 번에 걸쳐서 영화 속에서 한 번은 집에서 딸을 배웅하고 딸이 어딘가로 떠날 때, 첫 번째는 캠프를 갈 때 버스 앞에서 배웅하는데 둘 다 옷 색깔이 파랗습니다.
네. 제가 졌어요.
네.
<laughs>
졌지? <laughs> 많이 항복해!
제가 졌어요.
<laughs>
아이고, 못 이기겠다. 내가 너무 영화를 두 번만 봤어.
네.
한 이십 번 보고 와서 내가 언젠간 이겨먹을 거야.
네. 아니, 이건 뭐 제, 제 강박증 같은 성격 때문에 그런 거고요.
네.
어찌됐건 제 얘기는 어, 영화 속에서 그게 어떤 건지 하나하나 찾는 게 중요하다는 뜻이 아니라 영화가 그렇게 시각 상징들을 굉장히 촘촘하게 짜서 그 자체로 보는 즐거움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삼 부에서 말하게 될 이 영화의 핵심 주제랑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일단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다.
자, 이제 무비쏙. 네, 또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죠.
네. 취향저격 무비쏙 시간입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진짜예요.
음.
무비썸 보는 시청자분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모르시죠? 오늘도 저 판교에서 만난 그 남성분 무비썸 잘 보고 있다고 얘기해 주셔가지고 지금 보고 계신가요?
네. 네.
무비쏙도 혹시 질문 올리셨나요? 참여 많이 해주세요.
네. 자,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뭘 일단, 어, 네.
요 가휘님이요. 줄리에타는 원작이 있는데요. 영화가 원작의 내용을 아쉬움 없이 잘 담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앨리스 먼로 자체가 뭐 워낙 세계적인 작가고 노벨상을 받을 정도로 어, 이 세 소설에 나온 이야기 말고도 다른 얘기를 굉장히 많이 넣었어요. 이야기로만 따지게 되면 오히려 영화가 더 풍부한 부분들이 있고요.
아, 역시.
네.
네.
그렇습니다. 소설 중에 세 편 중에 첫 번째 소설은 기차에서 만난 남자를 못 잊어 하다가 그 남자가 편지를 보내오니까 그 남자의 집으로 가는 이야기.
네.
이게 첫 번째 소설이고요.
네네네.
두 번째 소설은 이 자기가 딸을 갖고 딸이 두 살이 된 상태에서 아버지 집을 찾아가는 이야기.
아. 네.
영화에 나오죠.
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영화 속에 이제 후반부에 나오는 이야기들 해가지고 세 편의 소설인데 그대로 쫙 이어지는 소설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이사이를 알모도바르적인 어떤 생각과 상상력과 이런 걸로 많이 채웠고요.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슬프게 느껴지는 게 영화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영화는 영화대로, 책은 책대로 상당히 다른 매력이 있다.
다음 질문은요. 어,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네.
이동우님이요. 페드로 알모도바르 감독은 어떻게 스페인을 대표하는 감독이 되었을까요? 또 이동진 평론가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페드로 감독의 영화는 무엇인가요? 하셨어요.
네.
저도 궁금하네요.
뭐 어떻게 되었냐 그러면 그분이 실력이 있어서 <laughs> 능력이 있어서. 네. 사실 알모도바르 영화 속에서는 분기점에 해당하는 시기가 있어요. 라이브 플래시라는 영화 있고, 우리말로 하면 생살인데요. <laughs> 영화가 생살이니까 얼마나 야하겠어요. 네, 실제로 굉장히 섹시한 영화인데요.
거긴 살색이 많이 나오나요? 여긴 빨강 파랑이 많이 나오는데.
네. 거기에 잊지 못할 베드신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줄리에타는 안 보고 라이브 플래시만 볼 것 같은데. 음. 라이브 플래시라는 영화가 있고 바로 다음 영화 나온 영화가 제 기억으로는 내 어머니의 모든 것이라는 영화인데, 뒤에 최근까지의 그 알모도바르 영화와 그 이전 영화들이 굉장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앞에 영화들은 훨씬 더 야단스럽고 굉장히 극단적이고, 그래서 그 당시에는 별명이 스페인의 악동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었는데 두 영화 이후에 알모도바르 영화를 보면 물론 아닌 것도 있지만 굉장히 파격적인 상상력 속에서도 감동을 주기까지 시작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알모도바르의 모든 영화를 통틀어서 내 어머니의 모든 것이라는 작품을 제일 좋아합니다. 어떤 분들은 그녀에게라는 작품을 제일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아, 그녀에게.
네, 노래하셔야죠.
네. 네. 이따가 아, 그 그녀에게 나오는 노래 저 진짜 좋아해요.
<laughs> 꾸꾸루꾸꾸 팔로마.
네.
네.
이따가 꾸꾸꾸꾸 그 노래는 제가 삼 부에서 들려드릴게요. 다음 질문은 이분 어떠세요?
이건가요?
네.
제가 한번 해볼까요? 노란색으로. 이 영화는 아카데미 외국어 영화상 스페인 대표로 출품되었더라고요. 우리나라는 밀정이 출품되었고요.
아.
작품을 하나씩만 내보내야 하는 건데 작품 선택의 기준은 뭘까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후보조차 된 적이 없는데 실패 요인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라고.
저희가 두 개 다 봤네요. <laughs> 네.
그렇죠. 둘 다 뭐 좋은 영화였죠.
네네네.
근데 일단 말씀을 드리면 아카데미 외국어 영화상은 현재 각국에서 그 해에 나온 자국 영화 중에 한 편을 추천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영화진흥위원회가 추천을 하고 저도 한 두 번 정도 심사를 한 적이 있어요. 네.
우와.
아니 그거 시간 많은, 시간 많은 사람이 하는 겁니다. 네네.
멋있다.
나를 어떻게 보길래?
우와.
<laughs> 그런데 그 심사를 해보면 이 영화가 본선에서의 경쟁력이 어떨까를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멋있다. 네, 그쵸.
그리고 또 흥미로운 것 중에 하나가 한국 영화가 아직도 어, 한 번도 정복하지 못했던 그 영화상, 영화제가 사실상 아카데미거든요. 세계 삼 대 영화제라고 말하는 게 있잖아요. 베니스, 베를린, 그리고 칸네 영화제에서는 전부 다 일 위 아니면 이 위에 해당하는 상을 한국이 다 받았어요.
오.
유독 아카데미만큼은 이 외국어 영화상이 후보가 다섯 편이잖아요, 매년. 한 번도 후보에 든 적조차 없어요. 어쨌건 아카데미에 출품되는 외국어 영화상은 제가 알기로는 각국에서 다 보내오기 때문에 한 백여 편이 됩니다, 매년.
아이고, 맞네요. 네.
네, 그 중에서 뭐 아카데미에서 레이스도 하고 미국에서 개봉할 영화들이 상대적으로 유리해서 무슨 세게 그 아카데미 회원들을 상대로 해서 프로모션을 하죠. 그런 거랑 다 관련이 있는데 어찌됐건 최종적으로 그 중에서 다섯 편을 후보로 꼽게 되는데 한국 영화는 아직 그런 예가 없었다. 그래서 아마 잘은 모르지만 몇 년 안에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영화는 상당히 큰 수혜를 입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카데미에서 한국 영화가 올라간 적이 없으니까.
경쟁력이 좀 있네요, 정원님. 네, 힘든 거네요, 이게. 후보에 오르는 것조차도. 네.
골고루 질문들도 영양가 있게 이렇게 구석구석 해주셔서 감사하네요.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무비 속에 그 코너가 지적될 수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그럼 파트 투 마무리하고요. 파트 쓰리로 돌아옵니다.